왜 이렇게 맨날 헛구역질을 해? 요즘은 나가면은 1시간이나 2시간 정도만 있다 들어와요. 아마 얘도 추워서 그럴까요? 추워서 그렇겠죠? 저는 창문을 열어놔야 되니까 춥거든요. 이놈 들어올 때까지는. 그 이놈이 내가 추울까봐 일찍 들어온다고 <laughs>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. 자주 하는 거죠. 그리고 내가 늦게 일어나면 좀 몸이 아파서 늦게 일어나면은 바로 옆에서 저 자리에요. 저게 내 비계거든요. 바로 이 옆에서 <laughs> 내 얼굴을 계속 째려봐요. 죽을 일이 있어도 못 죽겠어요. 이 새끼 때문에. 근데 고양이가 헛구역질하는 건 왜 하는 거죠? 자주 해요, 이놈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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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하면서 모가지 길게 빼고 하는데 뭔가를 토하지는 않아요. 사실은 제가 뭐 병에 걸렸어도 그냥 비슷한 처방만 해줄 수 있지 병원을 데려갈 그 저기는 아니니까. 항상 제 옆에, 머리 옆에, 무릎 앞에. 그런데 이놈이 나 베트남 갔을 때 15일 동안 어떻게 견뎠을까요? 나 없이? 창문을 내가 열어놓고 갔었는데 굉장히 외로웠겠어요. 간식 주는 사람도 없고. 불쌍하죠? 날 만나서. 내 생각에는 4개월 된 길고양이가 감기에 걸려서 죽어가니까. 근데도 나한테 오지 않았으면 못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케이지 안으로 지가 쏙 들어오더라고요. 같이 가자고. 저 여기 다른 사람 4시간 반이면 오는 시간인데 9시간 걸려서 운전하고 왔거든요. 이놈 조수석에다 싣고.
여기 오면서 10번인가 쉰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렸어요. 제가 장거리 운전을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렇게 같이 온 놈이에요. 지금 많이 건강해졌죠. 덩치도 많이 좋아지고 올해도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난 자꾸 이놈이 어디서 새끼를 한 마리 물어올까봐 걱정해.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그것도 생활이라면 생활이니까 할 수 없지만 인연이죠, 뭐 그것도.